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목을 축이자 간목축티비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너무 힘드시죠? 요즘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요. 저도 지금 집 밖에 나가본 지 며칠 됐거든요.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거의 한 일주일 넘게 못 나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 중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요즘 이럴 때야말로 진짜 집술이 필요한 때입니다. 물론 가게 같은 데서 먹는 거 되게 맛있고 좋지만 당분간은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이 힘든 상황을 조금 더 빨리 극복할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을까 싶으니까 다들 조금 힘들어도 참으시고 혹시 술이 땡기시면 집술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도 평소에 제가 집에서 입고 있는 옷을 그냥 입고 오늘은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술은요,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라는 방송이 새로 생겼더라고요. 제목이 너무 긴데 술게임에서 제목을 따온 것 같아요. 이제 뭐 거기서 이제 규현 씨나 딘딘 씨, 이진호 씨 그 세 분이 나와서 술에 대한 방송인데 거기에서 이제 전통주 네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술은 이제 <laughs> 벌써 다 품절이라 구할 수가 없고 지금 여기 있는 모월인이랑 고운달이라는 술이 있는데 <laughs> 고운달은 제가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선뜻 구매하지 못했고 지금 모월인이라는 제품만 겨우 구했습니다. 일단 모월인이라는 제품은 이제 이천이십 년 우리술품평회라는 좀 큰 술 대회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상이면은 전체 중에 일 등인데요. 이제 각 분야별로 이제 뭐 여덟 가지 분야에서 이제 각 분야 일 위를 뽑고 그 일 위 중에서 이제 가장 훌륭한 제품 한 가지를 뽑아서 대통령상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에 이제 우리 술 중에서 그 대회에서 일 등을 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도 이렇게 크게 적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주몰이라는 곳에서 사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요. 이제 지금 여기서 이 같이 나온 제품으로 모월연이랑 모월로라고 있는데 모월연은 이제 증류주가 아니라 발효주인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벌써 이제 품절이 돼서 제가 따로 전화를 드려서 연락을 드려보니까 십이월 말이나 돼야지 구매가 가-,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구매, 구하지 못했고요. 모월로는 이제 여기 증류주가 나오면은 조금 더 도수를 낮춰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어쨌든 상을 받은 제품인 모월인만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또 구매를 하고 나니까 그날부터 또 이제 모월인도 품절이 됐었는데 지금 다시 검색을 해보면은 이제 다른 사이트에서 삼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일단은 뭐 그렇게도 구매가 가능할 것 같고, 병이나 라벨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봐도 전통주처럼 생겼어요. 이제 우리나라 증류주면은 이제 전통 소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제 가격이 사만 원이면은 이제 소주 치고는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증류주는 전통적으로 전 세계 어디서나 좀 고급 술이었고 우리나라가 과거에 좀 어려웠다 보니까 곡식으로 쌀을 만드는 걸 금지시키다 보니까 그때 이후로 주정을 활용한 소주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저렴해질 수 있었던 거고요. 사실상은 같은 이름이 똑같이 소주라고 하지만 전혀 다른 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제수와 쌀과 밀 누룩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도수는 오백 밀리리터에 사십일 도고요. 사람을 담은 술이라고 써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방송에서 이제 딘딘 씨가 굴보쌈 같은 거랑 먹으면은 진짜 어, 끝장낼 것 같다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저도 한번 보쌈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마늘 족발은 많이 봤는데 마늘 보쌈이라는 건 제가 처음 봐가지고 마늘 보쌈을 시켜봤는데요. 동이보쌈이라는 업체였는데 프랜차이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이제 세팅이 다 됐고요. 어, 그리고 마늘보쌈이라 그래서 뭐가 마늘이지 했는데 나중에 따로 보니까 마늘 소스가 따로 오네요. 구워서 먹던지 찍어서 먹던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윗부분이 이렇게 코르크로 돼 있네요. 일단은 별도의 음영 온도가 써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상온으로 한번 마셔보고 얼음에 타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음, 일단 일반적인 소주 같은 그런 향 전혀 안 나고요. 도수가 사십일 도나 되는데도 불구하고 알코올 같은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인데요. 보시면은 잔에 타고 내려오는 게 엄청 두껍게 타고 내려오는데 이걸 레그라고 하는 것 같아요. 좋은 술일수록 이게 레그가 훨씬 진하다고 하는데 엄청 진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해서 일단 규현씨가 처음에는 으 하지만 조금 지나고 나서는 이게 어 뒷맛이 되게 좋다 이렇게 말했었거든요. 근데 어 진짜 딱 처음에는 아무래도 도수가 있다 보니까 일반 소주처럼 그렇게 막 어 너무 써 이런 그런 씀이 아니라 도수에서 오는 그런 딱 강한 느낌이 딱 오는데 뒤에 남는 그런 잔여 불쾌감이 전혀 없습니다. 진짜 되게 깔끔하고요. 딱 향도 딱 그런 전통주스러운 향만 은은하게 감돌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족발집에서 보쌈을 같이 파는 그런 형태인데 여기는 애초에 딱 보쌈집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좀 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향이 진짜 좋아가지고 향이 되게 청주 같은 향이 좀 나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알코올 향은 전혀 나지 않아서 그 잔에다가 코를 박고선 냄새를 맡아도 코가 아픈 느낌이 전혀 없고요. 입안에 들이키면서 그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 그건 아마 제가 이 글라스에 마셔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정말로 근데 일반 소주잔에 마시는 것보다는 글라스에 마시는 걸 훨씬 더 추천드립니다. 향이 되게 좋고 어차피 그런 불쾌한 향이 나지 않기 때문에 글라스에 마신다고 해서 그런 나쁜 향이 극대화되거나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감자전에 뭐 애호박과 부추와 당근을 좀 썰어서 넣어서 주, 주셨는데 감자전이 아닌가? 어쨌든 굉장히 쫀득쫀득한 빈대떡에 그런 것들을 섞어서 주셨는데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네, 다음으로 얼음에 넣어서 차게 마셔보겠습니다. 얼음을 넣으니까 향이 살짝 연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충분히 많이 나고요. 위스키나 고량주처럼 그렇게 진한 향은 절대 아닙니다. 그 청주 같은 데서 맡을 수 있는 그런 향이 되게 은은하게 난다. 약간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차가워지니까 입에 들어갔을 때 맛이 훨씬 풍부해지네요.
어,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일단 그리고 이 보쌈과 소주의 궁합은 의심하는 게 약간 죄스럽긴 한데 역시나 너무 잘 어울리고요. 또 제가 마늘 보쌈을 시켰잖아요. 예, 한국인 하면 마늘인데 이 마늘과 전통주, 그러면 당연히 어울려야지, 마늘과 어울리지 않으면 그건 전통주라고 할 수 없. 근데 되게 신기하게 아까 전에 제가 뒷맛이 굉장히 깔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차가워지니까 뒷맛에 약간 쓴맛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 맛이 온도가 내려가면은 짠맛이나 쓴맛 이런 것들이 올라오고, 온도가 올라가면은 단맛이나 매운맛 이런 것들이 훨씬 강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까 전에 상온에 마셨을 때는 뒷맛이 굉장히 깔끔하게 느껴졌었는데 오히려 지금 이제 차게 마실 때는, 물론 지금도 막 엄청 거북하고 역하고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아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쓴맛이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대신에 뭐 입안에서 훨씬 복합적인, 그리고 술맛 같은 것도 좀 나는 것 같고요. 그런데 온도가 높을 때 이제 알코올 향도 더 많이 나기 마련인데 알코올 향은 오히려 온도가 높아도 별로 나지 않고, 이제 온도가 내려가면은 이제 쓴맛이나 그런 다른 복합적인 맛들이 느껴지니까 약간 이 한국인한테 익숙한 그런 술을 먹는 것 같다? 이제 소주를 먹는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은 조금 들긴 합니다. 근데 절대 그게 괴로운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약간 어 끝맛이 약간 어 좀 술 같네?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약간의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 따랐을 때는 따른 지 얼마 안 돼서 그렇게 엄청 차갑지 않았었는데 그때는 그래도 향이 꽤 났었거든요. 지금은 진짜 향이 거의 죽었어요. 오히려 갑자기 그런 뜨거운 사케 같은 게 생각이 나서 약간 따뜻하게 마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호기심도 들지만 약간 겁도 나고 아깝기도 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함부로 도전을 못하겠네요. 네, 여기서 갑작스러운 궁금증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도수가 사십 도 넘는 이런 전통 소주들은 어떻게 보면은 보드카랑 나름 비슷한 술이거든요. 물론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다르지만, 물론 당연히 맛있을 것 같고 지금 있는 안주랑 어울리진 잘 모르겠지만 한번 그래도 토닉워터랑 한번 섞어서 마셔보겠습니다. 역시 뭘 의심해 그런 맛이고요. <laughs> 당연히 맛있는데요. 토닉워터를 좀 너무 적게 섞은 것 같긴 해요. 역시 뭐 토닉워터가 들어가면은 당연히 너무 맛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나던 청주향이 있잖아요. 청주향과 토닉워터의 궁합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원래 은은했던 향이고 얼음에 넣어서 더 은은해졌기 때문에 사실 뭐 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제 취향에서는 토닉워터의 향과 약간 좀 상극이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물론 뭐 크게 거슬리진 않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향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전통 소주를 구매해놓고선 토닉워터에 섞어 마실 것 같으면은 저는 솔직히 조금 아깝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전통 소주를 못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그런 분들한테는 토닉워터를 섞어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상온이나 차갑게 해서 그냥 자체적으로 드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혹시 도수가 너무 독해서 그러시는 분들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모월로라고 해서 이십오 도짜리 술을 팔아요. 이십오 도면은 일반 어 이제 요즘 녹색병 소주가 도수가 너무 낮아져서 요즘 십육 점 오 도까지 내려오긴 했는데 어쨌든 소주를 드시던 분들은 충분히 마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도수거든요. 그리고 사실상 도수는 훨씬 높지만 쓴맛이 소주랑 비교도 안 되게 적기 때문에 뭐 그냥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라리 정말 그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가격도 그게 더 저렴하니까 모월로를 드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요. 그게 아니시면은 이제 스트레이트로 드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토닉워터에 섞어서 먹기에는 토닉워터의 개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좋은 술의 가치가 많이 죽는 것 같아요. 물론 그래도 나는 아깝지 않다 하시면은 그냥 드셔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자주 먹을 만한 그런 가격대의 술은 아니니까 어쩌다 한번 먹는데 그냥 토닉워터의 향만 즐기고 끝내기에는 저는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왕이면은 토닉워터의 도움을 받지 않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물론 맛있어요. 아, 근데 제가 조금 전에 여기서 난 향이 토닉워터랑 상극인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이 전에 했던 말들 다 취소시켜야 되나 좀 고민될 정도로 되게 오묘한 매력이 있네요. 이게 또 여태까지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역시 토닉워터가 섞이니까 안주 없이도 마실 만한 무난한 맛이 됐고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상온 스트, 상온 스트레이트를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게 아니면은 얼음에 넣어서 드시는 거. 어, 토닉워터는 이제 스트레이트로 드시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토닉워터의 도움을 좀 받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 근데 확실히 특유의 향이 있다 보니까 토닉워터가 섞였을 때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 아, 그게 처음에는 좀 덜 섞였었나 봐요. 그래서 좀 약간 이질감이 있다고 느꼈었는데 지금은 아니면 제가 익숙해진 건지 약간 묘한 매력이 있네요. 약간 나쁘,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네, 일단은 여태까지 세 가지 방법으로 마셔봤는데 일단은 상온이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한번 상온으로 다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역시 상온으로 마셨을 때 이 본연의 향이 가장 강해요. 냄새를 계속 맡고 있으니까 그때서야 코가 조금 아픈 것 같은 약간 알코올 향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 전에 다른 이제 사십 도 넘는 술들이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로 맡아야 겨우 알코올 향이 느껴진다는 거는 알코올 냄새는 진짜 거의 안 나는 거거든요. 네, 오늘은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에서 나왔던 모월인이라는 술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마늘보쌈이랑 같이 먹어봤는데 여기 마늘보쌈 되게 <laughs> 너무 맛있고요. 일단 중요한 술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상온으로 마셔도 사십 도라는 도수가 무색하게 그런 알코올의 부담감 이런 게 전혀 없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얼음에 넣어서 차게 마시면은 약간의 쓴맛은 느껴지긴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소주랑 비교하면은 거의 없는 수준에 가깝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일반적인 소주는 별도의 다른 향이 전혀 없는데 이거는 어쨌든 간에 그런 청주의 향이 은은하게 돌아서 좋다. 뭐 일단 한식이라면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애초에 이런 증류주 자체가 뭐 한식 양식 가리지 않습니다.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재구매 의사가 굉장히 많거든요. 한 몇 병 사다 놓고선 안 보이는 곳에서 숨겨놨다가 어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조금씩만 꺼내 먹고 싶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즐거운 간목축 되시고요. 코로나를 잘 이겨낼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에 다른 술로 찾아올게요.